자, 지금부터는 오늘 배웠던 우리 강의 내용 중에서 매일 정리 노트 한번 확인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 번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또는 지방자치단체 조합 누구죠? 과세관청이죠, 여러분. 또는 주한국제기구가 자기를 위하여 취득하는 경우에는 취득세를 부과하지 아니한다. 그렇죠. 과세권자가 납세의무자가 돼서 채무가 소멸되는 혼동의 사유를 없애버리겠죠. 그래서 부과하지 아니한다. 비과세가 적용된다. 예, 맞는 말이 되는 거죠, 여러분. 다만 여러분 여기서 지금 누가 빠졌죠? 그렇죠. 외국 정부가 빠졌죠. 자, 외국 정부는 항상 뭐 확인한다, 여러분? 상호주의 확인한다는 거 같이 좀 봐두시고요. 자, 이 번 임시흥행장, 공사현장사무소 등 존속기간에 일 년을 초과하는 임시용 건축물의 취득에 대하여는 취득세를 부과하지 않다. 자, 여러분 우리 임시 건축물에 대해서 취득세를 비과세를 적용하기 조건은 뭐죠? 존속기간에 일 년을 초과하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일 년을 초과했기 때문에 이때는 과세로 바뀐다는 거. 그래서 이 번은 틀린 말이라는 거 잘 알고 계시겠죠? 자, 삼 번 개인 간의 유상 취득의 경우에는 계약상 잔금 지급이나 계약상 잔금 지급에 명시가 되지 아니한 경우는 그때는 계약일을 취득한 걸로 본다. 자, 이게 맞는 말이냐 이제 틀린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개인 간의 유상 승계 취득에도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계약상이 아니라 뭐가 되는 거죠, 여러분? 사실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상 잔금 지급이 되는데 다만 사실상 잔금 지급이 확인이 안 된다. 그러면 얼른 가죠, 여러분? 계약상 잔금 지급이 되는 거죠. 그때는 계약상. 다만 계약서의 명, 잔금 지급일이 명시가 되지 않았다. 그때는 계약일부터 육십 일의 경과한 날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삼 번은 틀린 말로 정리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이제 사 번 보겠습니다. 증여로 인한 승계 취득의 경우 해당 취득 물건을 등기에 등록하더라도 취득일부터 육십 일 이내에 공증받은 공정증서에서 계약이 해제된 사실이 어떻게 되면 입증이 됐을 경우는 취득한 거로 보지 아니한다. 자, 이 말이 맞았냐 틀렸냐 이죠. 일단 여러분 취득한 거로 보지 아니한 전제 조건이 뭐죠? 여러분 등기 등록이 이루어지지 않았어야 되는 거죠. 근데 등기 등록했다라고 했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이때는 등기를 했기 때문에 이때는 취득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법정 서류로 인해서 계약이 해제가 됐다는 걸 봐야 돼요. 여러분 입증했다 하더라도 우리는 취득한 거로 본다가 돼야 되는 거죠, 여러분. 예, 그렇기 때문에 사 번도 틀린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등기 등록을 했기 때문에 무조건 우리는 취득한 거로 본다는 걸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오 번. 관계 법령에 따라서 토, 매립으로 토지를 원시 취득한 거죠, 여러분. 예, 그럴 때는 공사 준공 인가를 취득한 걸 보는 거죠. 맞는 말이죠, 여기까지. 다만 공사 준공 인가 나기 전에 사용 승낙이라 허가를 받거나 사실상 사용했다. 그때는 바로 승낙일, 허가일 또는 사용 승일 중 어떤 날 당연히 빠른 날로 가는 거죠. 예, 그래서 오 번 맞는 말이죠. 뭐.
육 번 취득세 과세표준 취득 당시의 가액을 하는 거죠. 맞죠? 다만 무슨 취득일 때는 연부 취득일 때는 그때는 연부 금액을 과표하는 거죠. 그러면 이때 연부 금액은 뭐를 만다 여러분? 매해 사실상 지급되는 연부 금액을 말하는 거죠, 여러분. 이때의 취득 금액에 포함하는 계약 보증금은 어떻게 하라? 당연히 포함한 가격을 취득 당시 가격을 하는 거죠. 칠 번 개인이 취득하는 경우에는 그 건설 자금에 충당할 차입금 이자나 이와 유사한 금융비용은 사실상 취득 가격 범위에 아니죠. 포함한다가 아니라 뭐예요, 여러분? 올해부터 제외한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바로 요 건설 자금에 충당할 차입금 이자는 여러분 올해부터 개인과 법인을 구분해서 개인은 제외, 법인은 포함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여러분. 그래서 틀린 말이 되는 거죠, 여러분. 자, 팔 번 상속으로 농지를 취득하는 경우에 표준세율은 자, 천분의 이십팔이다. 상속을 받았을 때 취득세 표준세 천분의 이십팔, 이 점 팔 퍼센트죠. 그런데 그게 뭐면 농지면 이때는 무겁게 가볍게 가볍게 낮춰줘야 되겠죠. 천분의 얼마 여러분? 이십삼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바로 팔 번은 틀린 말이 되는 걸 뭐 여러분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겠죠, 여러분. 예. 자, 구 번 부동산을 원시 취득하는 경우 취득세 표준세는 천분의 이십팔이다. 그렇죠, 여러분. 원시 취득이기 때문에 얼마죠, 여러분? 천분의 이십팔, 이 점 팔 퍼센트가 되는 거죠, 뭐. 자, 십 번 건축으로서 신축과 재축을 제외한 거죠. 그러면 건축법상 건축은 신축, 증축, 재축, 개축, 이전 다섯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서 신축과 재축을 제외한 거는 뭐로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죠. 증축, 그다음에 뭐죠, 여러분? 개축, 그다음에 뭐죠, 여러분? 이전이죠. 또는 뭐죠, 여러분? 개수죠. 이때 바로 요 증축과 개축과 개수는 무슨 취득, 여러분? 우리는 간주취득으로 보는 거죠. 간주취득. 그러면 이서 개수에서 건축 면적이 어떻게 해요, 여러분? 증가한 거죠, 여러분. 그러면 일단 요거는 이번 핵심 이론 강의 때 설명드리지 않았지만 나중에 꼭 알고 계셔야 되겠지만 이때는 무슨 취득은 간주 취득일 때 과표는 무조건 무슨 가액 여러분? 증가된 가액이라서 어떤 세율이죠, 여러분? 당연히 이때 건축이라든지 또는 개수로 인한 건축 면적 증가되면 이때는 원시 취득세율 이 점 팔 퍼센트 적용한다. 꼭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요거는 맞는 말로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십 번 매우 중요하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여기까지가 오늘 강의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